아예 이제. 어디가 밥 먹자니까! 아니, 네 손으로 밥 안 먹는 것도 모질라서 지금 도망다니면서 먹어. 아예, 얼른.
안 먹어.
어? 미치겠네, 정말. 빨리 아예.
싫어.
싫어? 죽어야겠네. 밥, 밥 안 먹으면 죽어.
안 먹을 거야.
어? 안 죽으려면 밥을 먹어야지.
죽을 거야.
어? 지금 일곱 살이야. 말이 되냐고. 밥을 퍼먹여야 돼.
죽을 거야.
어?
죽을 거야.
그럼 유치원에 애 밥 먹는 습관 좀, 애 밥 먹, 골고루 먹게 좀 해달라 했더니, 응?
으야.
퍼먹이줘도 안 먹어. 일로 얼른 밥 먹어, 얼른, 아예.
장가.
아! 야, 그래, 뭐 하는 그래, 지금?
으야.
어? 빨리 안 해?
으야. 으야.
아, 아예 빨리.
싫어요. 죽을 거야.
빨리 아예! 무슨 밥을 맨날 이렇게 먹여야 돼? 응? 아예, 얼른, 아. 아.
엄마.
아. 아예라고! 응? 미기지 마? 아예, 얼른, 아.
죽을 거야, 나.
죽을 거야? 그럼 빨리 죽든가.
죽을 거야.
지금 죽어, 그럼.
빨리 죽을 거야. 빨리.
아예, 얼른.
빨리. 죽을 거야.
안 먹어?
빨리.
어? 아예, 얼른. 아라고. 아유, 정말 미치겠네. 아예, 얼른. 아, 입 벌려. 입 벌려, 내 입만 들어, 그냥.
엄마가 살려줘.
응? 아예라고. 아유, 엄마 힘들어.
내가 밥 야, 엄마, 내가 밥 먹었고.
저기 호랑이 온다, 호랑이. 뱀 나온다, 뱀. 뱀. 얼른 먹어. 그래, 네가 먹어라. 먹어, 얼른. 먹어, 얼른.
안 먹어.
먹어, 빨리, 네가. 어, 이게 뭐야, 지금. 왜, 왜, 밥 다 떨어진다. 빨리 먹으라고.
네?
미치겠어, 진짜. 일곱 살이야, 일곱 살. 육십오 개월이야, 육십오 개월. 야, 지금 다 흘렸잖아. 이게 뭐야? 어머, 미쳐 죽겠네, 정말.
아빠, 엄마 하지 마.
빨리 먹어봐.
엄마, 엄마, 안 돼, 지지야.
응? 빨리 밥 먹으라. 어, 그렇지, 먹어, 얼른.
빨리 밥 먹으라 그랬어. 어디 도망다녀 계속. 어? 도로 내려놓고 있어? 지금 장난해? 얘 나와. 밥 안 먹어. 여기 나와. 저 바깥으로 나가. 바깥으로 나가. 밥 안 먹어.
엄마, 나 같이 자.
어? 같이 왜 있어? 밥 안 먹어.
다 먹을 거야. 다 먹을 거야, 엄마.
진짜? 어? 밥 먹어 안 먹어? 안 먹어. 들어오지 마. 거기 있어. 문 안 열어줘. 내가 밥 안 먹어.
안 먹어.
왜 안 먹어?
난 여기 들어갈 거야.
어? 아니, 퍼먹여주는 것도 안 먹어 이제. 아니, 유치원 갔다 온 뒤로부터 퍼먹여주는 것도 안 먹어. 그럼 유치원은 뭐 어때? 사람을 동물 만드는 데니? 어?
야!
애 밥수가 밥, 응? 육십오 개월이야. 육십 개월 때 밥, 밥 먹이는 습관 들이냐고. 애 올렸다고 아동학대, 아동학대 신, 신고해갖고서 아동학대라고 그 이래서 아동학대, 저래서 아동학대 트집 잡고 앉아갖고서는 방법? 방법 가르쳐달래. 방법도 안 가르쳐주면서 무슨 방법? 어떻게 해야지? 이럴 때 어떻게 밥을 먹여야 돼? 어? 방법을 가르쳐줘야지. 그, 그게 아동보호지. 엄마가 알아서 해야지. 뭐 와서 왔, 왔다 갔다 해.
아니야.
엄마가 알아서 해야 돼. 방법도 엄마가 알아서 찾아서 해야 돼. 이것도 엄마가 알아서 찾아서 하고 저것도 엄마가 알아서 해야 돼. 뭐 와서 사람 힘들게 하고 있는데 있어? 지네도 올 때마다 애 힘들다, 힘들어서, 응? 뽀드락지가 여기저기 나 병, 병원 맨날 다녀 있어? 어? 방법도 안 가르쳐주면서 무슨, 어? 어? 정신과 치료해준다 소리나 했었고. 멀쩡한 애 정신과 치료해 말이 돼?
아니에요.
아, 정신병자 만들어 놓은 게 누군데, 정, 정신병자처럼 하게 만든 게 누군데, 지네들 싫다고, 어? 말로 해서 말로 안 되니까 애가 그냥 이렇게 난리를 피고, 어? 반항심을 일으키는데, 응? 그러면 유치원인지 뭔지 안, 다니기 전에는 반항심도 없었어?
야!
응. 그, 정말. 너 엄마한테 뭐 하고 있어, 지금?
누가
어? 너 뭐한테, 엄마한테 뭐 하고 있어? 밥 먹어, 용서해줄게.
안 먹어?
그래.
안 먹어!
용서해달라며.
아빠!
빨리 밥 먹을러.
아빠, 엄마!
엄마가 너 먹, 먹, 먹고 죽지 말라고 밥 먹였어. 너, 어?
땡!
엄마 나빠?
땡! 땡!
밥 안 먹인 엄마가 좋아?
땡!
밥 안 먹인 엄마가 좋아? 밥 안 먹이는 엄마가 좋냐고? 밥 안 먹이는 엄마가, 아니, 밥 안 먹이는 엄마가 좋아? 왜 대답을 안 해?
땡!
어?
땡!
아, 애 필요한 거 대주지도 않으면서 무슨 아동보호라고 애, 애가 얼마나 잘 자랄 수 있게, 응?
이.
아니, 자료를 제공을 해줘야지. 애가 밥 안 먹을 땐 이렇게 할 수 있는 자료. 애가 뭐, 애가 뭐, 속을 썩이고 말을 안 들을 때, 이런, 응? 하는 방법을 자료를 줘야지. 어? 아니, 이렇게 할 때 어떻게 해야 되지? 자료를 줘야지. 엄마가 알아서 해야 돼. 지네들 왜 와? 어? 왜 와서 힘들게 하냐고 도대체가. 어? 어? 애가 이렇게 말 안 들어, 말 안 들을 때 대처법을 줘야지. 어? 말 안 듣고 밥 안 먹을 때 대처법을 줘야지. 애가 잘했나 안 좋나 확인하러 와? 어? 그 애, 애도, 애도, 지네도 오는 거 싫다고 그냥 맨날 스트레스 받아 아파갖고 있고 병원 다니고 있고, 어? 얼마나 싫으면 케이블을 부러뜨리고, 얼마나 싫으면은 밥통을 갖다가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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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지네가 한번 부러뜨렸으니까 저기 에, 케이블 박살냈으니까 지가 배워갖고서는, 어? 싫다고 저는 케이블 갖다 내려치고, 압력밥솥도 보니까 얘가 고장났겠더구만. 그 왜 고장났어? 얼마나 아동기관인지 보호기관인지 지네들 오는 거 싫으면, 어? 싫다고 해도 오지. 어? 좋다고 해도 오지. 그러니까 물건을 부시네? 어? 물건 부셔. 나 이래저래 나만 힘드네. 얘도 그러네. 나만 힘들게 하네. 어? 아, 정말 짜증나 진짜 아주.